일본 시리즈 삼 차전에 나서는 요미우리의 이승엽 선수에게 추위와 위협 투구 극복이 과제로 떠올랐습니다. 일본 사이타마에서 김세희 기자입니다.
일, 이 차전에서 기대에 못 미쳤던 이승엽이 삼 차전에서 명예회복을 다짐하며 Seibu Dome에 입성했습니다. 방한용 바람막이 차림에서 추위가 또 하나의 변수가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도쿄돔과 달리 Seibu Dome은 기존 야외구장에 지붕만 올린 형태여서 십일월의 추위가 그대로 전달되기 때문입니다.
어, 걱정이죠, 우선. 어, 사실 춥습니다, 거기가. 좀 추운 지역이라서 좀 걱정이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뭐 상대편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.
이승엽의 천적 노릇을 했던 이시이가 내일 선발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일, 이 차전처럼 위협구를 어떻게 극복할지도 관심입니다. 비록 이승엽이 일, 이 차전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지 못했지만 큰 경기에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만큼 삼, 사, 오 차전에선 팀이 가장 필요로 할 때 꼭 한 방을 쳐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사이타마에서 엠비씨 뉴스 김세희입니다.